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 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감이러라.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네, 할렐루야. 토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 말씀 큐티를 통해서 은혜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은 일 차, 이 차에 이어서 삼 차 전도 여행까지 쉬지 않고 계속해서 전도의 목적을 가지고 걸어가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십삼 절을 보면은요, 바울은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를 배를 타지 않고 걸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빨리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걸어간 이유는 결국 바울의 목적은 목적지에 편하게 빨리 도착하는 것이 아니라 전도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때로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목적지에 국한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지가 어디일까요? 구원, 하늘나라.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곳은요, 이미 우리가 믿음으로 가는 곳입니다. 그 가는 여정 속에서 이제 우리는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말씀하신 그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증인의 삶은요, 증거하는 것이고 전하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이 말씀을 통해서 과연 우리는 주님께서 이 땅의 여정 속에서 주신 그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우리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이제 십구 절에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을, 장로들에게 설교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이 설교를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할 때에 그 사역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또 두 번째는 그가 장차 받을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는 장로들에게 경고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수고와 고난은 증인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는 것이고 주님에 대한 믿음의 증언이었으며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양들을 잘 보살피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증인의 사명이 바울에게만 있을까요? 당시 에베소 교회 이 설교의 대상인 장로들에게만 있는 그 사명일까요? 아니면 오늘날 목사님들에게, 중직자들에게만 있는 사명일까요? 아니요. 이 사명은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께서 주신 사명입니다. 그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리차드 백스터라고 하는 분의 참 목자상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보면요, 오늘 본문 이십팔 절 말씀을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 즉 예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죽었는데 너는 그들을 돌보지 않으려고 하느냐? 그들은 내 피로 살만한 가치가 있는 존재들인데 너의 수고를 드릴 만큼 가치가 없단 말이냐? 나는 길 잃은 자들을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왔다. 그런데 너는 그들을 찾기 위해 이웃집이나 거리 또는 이웃 마을에 가지 않으려고 하느냐? 너는 수고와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는 것은 나에 비할 때에 얼마나 작으냐? 나는 이 일을 위해서 나를 낮추었고 낮추었다. 그러나 이 일을 하게 된 것은 너에게 영광이다. 나는 그들의 구원을 위해 무척이나 많은 일을 했고 무척이나 많은 고난을 받았다. 그리고 나는 너를 기꺼이 나의 동역자로 삼으려 한다. 그런데 너는 내게 있는 그 작은 것을 거절하려느냐? 여러분, 여러분의 작은 것을 예수님을 위해서 여러분은 기꺼이 내놓으시나요? 아니면 거절하고 계신가요? 오늘 이 새벽에 다른 것보다 이 바울의 고백과 백스터 목사님의 고백이 우리의 심령에 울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이십 장 말씀을 통해서 바울의 삼 타 전도 여행과 또한 바울의 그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어떤 소명을 부어주시고 또 우리가 무엇을 향해서 달려 나아가야 되는지 깨닫게 하여 주심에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서 이 땅의 여정 가운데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소명을 잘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를 위한 삶이 아니라 증인의 삶을 주님을 증거하는 데에 그들을 돌아보고 보살피는 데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남서울비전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